안녕하십니까. 고용노동부 산업안전감독관입니다. 온열질환 예방을 위해 다음 안전수칙을 반드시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건설 현장 안전에 대한 지도 감독 업무를 하고 있는 여은철 감독관입니다. 여기가 제 사무실입니다. 천안 고용노동지청 건설산재지도과 제일터입니다. 산업안전 근로감독관은 산업 현장에서 근로자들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일할 수 있도록 사업장을 점검하고 위험 요인을 지도, 조치하는 일을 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일터의 안전을 지키는 공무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무실에 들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들 원래는 활기차게 받아주시는데 촬영 중이어서 그런지 다들 좀 어색해하는 것 같습니다. 저랑 항상 함께하는 저희 스마트 감독팀 홍현종 팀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감독이나 점검을 나갈 때는 보통 이 인 일 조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홍현종 팀장님과 함께 현장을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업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현장 감독은 주로 정기 계획에 따라 진행되지만 필요하다면 위험 공정이 진행되는 현장이나 사고 다발 현장 중심으로 수시 감독도 진행됩니다. 여름철에는 폭염으로 인한 온열질환 예방이 핵심입니다.
사전회의 시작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우리가 오늘 온열 관련돼서 점검을 지금 나가는 거니까 혹시라도 최근에 여기 현장을
감독이 있는 날은 출근 직후 사전회의를 하는데요. 오늘 감독할 현장과 점검 항목을 꼼꼼하게 확인하고요. 점검 전 현장 특성에 따라 드론 등 장비를 준비해 나갑니다. 그럼 지금부터 현장 점검을 나와보겠습니다. 네, 최상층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면은 시원한 물은 이렇게 이- 이온 음료로 해가지고 제공하고 계시는 거고, 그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천막을 쳐놓으신 걸까요?
네.
천막을 혹시 저쪽을 안 치신 이유는 있을까요? 에어조끼를 지급하실 때 오 개 근로자분 대부분은 다 지급받은 걸까요?
네.
바람 같은 거는 어떻게 제공하고 계실까요?
바람은 지금 저기 겜퐁 외부에 지금 팬을 설치를.
예. 예. 에어팬 말씀하신 걸까요?
네.
계속 가동이 되는 거예요?
네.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거는 이 폭염 집중 시간대 노출시키지 않는 게 가장 좋은 거다 보니까 이제 체감온도 삼십일 도 이상이면 노동자분들께 반드시 냉방이나 휴식 같은 조치를 제공해야 하고요. 특히 체감온도 삼십삼 도가 넘으면 두 시간마다 최소 이십 분 이상은 꼭 쉬게 해야 합니다. 지금까지는 권고 수준이었지만 최근 온열질환 예방의 중요성이 강조되면서 관련 조치가 법적으로 의무화되었습니다. 예, 오늘 점검은 폭염 기간에 오 대 수칙을 잘 지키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한 점검이었는데요. 모범적인 사례도 많이 볼 수 있어 전반적으로 잘 운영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로자분들이 무사히 집으로 돌아가는 것, 그 작은 당연함을 지키기 위해 많은 분들과 같이 일할 수 있다는 게 늘 감사하고 소중합니다. 저는 대한민국 공무원입니다.